이월 이십칠일 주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사랑의 토대 위에 지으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입으라. 사랑은 완전하게 매는 띠니라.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 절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는 매우 중요한 훈계를 알 수 있습니다. 형제들아, 깨닫는 데에는 어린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더라도 깨닫는 데에는 어른이 되라. 아기는 원망하거나 악의를 품을 줄 모릅니다. 그러기에 아기는 너무 순수합니다. 아기는 누군가 자신에게 한 잘못된 행동을 인지할 만큼의 충분한 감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한 잘못된 행동에 대해 그를 원망할 정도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성경은 당신의 마음에 응어리가 생기게 하거나 당신을 괴롭힐 어떤 문제의 근원도 허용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래야 할 이유를 말해줍니다. 그것은 당신을 더럽힙니다. 당신이 화가 나거나 억울하거나 불쾌한 것이 얼마나 당연한 일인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노여움의 결과로 취한 모든 행동은 그 안이 오염되어 있습니다. 그 부패함이 밖으로 나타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당신이 화가 나거나 감정이 상했다는 이유로 새로운 비전이나 아이디어를 창조하거나 새로운 사업, 사역, 프로젝트를 시작하지 마십시오. 노여움의 토대 위에 어떠한 노력도 쏟지 마십시오. 그 일은 실패할 것입니다. 사랑의 토대 위에 지으십시오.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상처를 입어서 눈물이 나고 마음의 비통함을 품고 분노하며 행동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화를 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질 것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이 어떤 불만, 분노, 좌절로 동기부여될 때 이를 인식하도록 지혜롭게 행하십시오. 그들을 바로잡으십시오. 사랑 안에서 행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지혜가 모든 일에서 당신을 인도할 것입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모든 쓴 것과 진노와 분노와 소리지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우리는 거듭난 의인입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의가 세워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에서 두 개의 물줄기를 낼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고 하면서 분노와 진노와 억울한 것과 소리 지르는 것, 모든 쓴 것을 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버려야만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되고 우리의 의로 말미암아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토대 위에 건축할 수 있고 우리는 우리 심령에 세워진 하나님의 의 가운데 의를 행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화를 품는 자와 함께 다니지 말지니 네가 그의 길들을 배워 네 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염려하노라. 우리는 어떤 사람과 교제하며 함께 하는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태도와 그들의 사고방식이 함께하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전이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 행하고 이 땅 가운데 사랑의 나라를 세우는 자들입니다. 그러함으로 우리는 그렇게 의롭고 사랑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하며 우리의 혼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더럽혀지지 않도록 우리는 날마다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하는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들을 사랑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선을 행하며 악의를 품고 너희를 다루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라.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고 모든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으며 모든 사람들을 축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서 태어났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심령에 부은 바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에도 화가 나거나 억울하거나 불쾌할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이유도 우리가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며 그 일들로 말미암아 내가 화가 나고 억울하고 상처를 입는 것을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에서 태어났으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자들로 부름받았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내 마음에 노여움과 원통함을 품지 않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고 모든 사람과 모든 상황에 대해 사랑과 겸손과 은혜 안에서 반응할 때 하나님의 본성이 내 안에서 시냇물처럼 흘러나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